실제로 이제 중국의 문화 색채와 이제 관련돼 있는 것은 이제 백육십삼 쪽에 있는 요 단락이에요. 세 번째 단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颜色不但影响人的情绪. 어, 색깔은 사람들의 정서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影响情绪, 정서에 영향을 미치다입니다. 다음 也对 어, 也对语言产生影响. 어, 사람, 어, 언어에 대해서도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产生影响도 영향을 미치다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네, 产生은 생겨나다이죠. 영향이 생겨나다로 어색하기 때문에 영향을 미친다 혹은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에 汉语和其他语言一样，用很多颜色词来表达另外的意思. 그리고 중국어도 기타 언어와 마찬가지로 많은 색깔을 통해서 그 단어의 의미, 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의미를 표현한다. 另外的意思, 다른 의미를 표현한다. 그래서 이제 갖가지 중국의 이제 색깔을, 색깔과 연결된 그런 단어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이제 아랫부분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红色在中国被认为是吉祥和喜庆的颜色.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장악해야 될 이제 구절들이 이런 부분이에요. 이제 红色意味着什么?在中国红色 어, 意味着什么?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겠죠. 那红色在中国被认为是吉祥, 어, 吉祥은 이제 상서롭다는 거죠. 조, 좋은 의미예요. 상서로움과 그 다음에 喜庆, 기쁨, 기쁨을 상징하는 색깔이다. 그 다음에 因此 그래서 中国人在喜庆的日子里要挂红灯，贴双 어, 贴红红双喜字 그리고 点红蜡烛. 이거는 아마 중국 문학을 중국 문학을 굳이 안 하는 선생, 사람들이라고 해도 많이 이제 중국 사람들이 빨간색을 좋아한다는 건 많다 아시기 때문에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 보시면 이제 기쁜 날, 특히 결혼식이나 이럴 때는 이제 다 빨간 옷을 입고 다 빨갛게 장식을 하죠. 그래서 기쁜 날에는 어, 要挂红灯, 그 홍등을 달고 그 다음에 贴红双喜字, 그 쌍희자, 희자를 두 개 써놓은 그 희자를 이제 붙여놓고 그 다음에 点红蜡烛, 이거 빨간 불을 촛불을 켠다. 그 다음에 一个人运气好受欢迎汉语叫走红. 어, 한 사람의 운이 한 사람이 운이 좋고 그리고 어, 인기가 많다면 受欢迎 인기가 많 인기가 있다면 汉语叫走红, 중국어로는 走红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走红의 의미를 해석하라 그러면 이제 이런 뜻이죠. 음, 走红的意思就是呃一个人呃受到欢迎的意思, 음, 환영을 받는다는 의미. 그래서 보통 이 표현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지만 이제 연예인들에 대해서도 많이 써요. 음. 他最近很红 혹은 他最近很走红 이렇게 많이 씁니다. 저 사람은 요즘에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한국어로는 인기가 많다입니다.
그 다음에 说一个演员很红, 어, 那意思就是说他很受欢迎. 네, 그래서 한 어, 연예인이 어, 배우가 很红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저 그 뜻은 바로 인기가 많다는 뜻이다. 다음 要说一个人是红人, 어, 만약에 한 사람이 이제 红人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说明他很受领导重视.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지도자들로부터 엄청 큰 음, 중시를 받고 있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不过汉语把嫉어把嫉妒别人叫红眼或眼红. 하지만 이제 중국어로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도 사용이 되죠. 빨간색이 어, 질투할 때, 다른 사람을 질투할 때 红眼, 어, 눈이 빨갛다 혹은 어, 眼红 눈이 빨갛다, 빨간 눈 이렇게 표 어, 얘기를 한다. 甚至干脆说嫉妒人的人是得了红眼病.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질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예 干脆는 아예입니다. 아예 어, 得了红眼病, 어, 눈병이 빨간 눈병에 걸렸다라고 얘기를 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而英语则把嫉妒别人叫做绿眼睛. 음, 하지만 그 영어에서는 질투하는 사람, 사람을 질투하는 것에 대해서 绿眼睛이라고 얘기를 한다. 네. 요거는 이제 특히 이제 중국 문화과 관련 없기 때문에 이제 앞부분 빨간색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有褒义也有贬义. 褒义词로도 褒义词에도 쓰이고 贬义词에도 쓰이는 거죠. 이제 褒义词와 관련된 것은 이제 주로 走红,红人, 네, 이렇게 红 이렇게 마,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가게 같은 데도 쓸 수 있어요. 这家面包店很红. 그러면 이 빵 가게는 요즘 인기가 엄청 많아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사람한테도 쓸 수 있고 이제 사물, 가게나 이런 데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인 의미는 이제 주로 红眼하고 眼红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红眼,眼红. 그 밖에도 이제 홍, 홍과 관련된 표현이 이런 표현들도 있죠. 红红火火. 네, 红红火火. 요것은 어떤 마찬가지로 很红을 더 강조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红红火火. 보통 이제 어, 가게 같은 게 이제 잘 될 때, 운영이 잘 될 때 많이 쓰는 겁니다. 红红火火. 이렇게 덕담을, 신년 덕담을 할 때도 많이 쓰죠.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祝你今年事业红红火火. 사업이 정말 잘 되기를 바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뭐 홍홍호호 정도로 더 기억을 하시면 네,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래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黄色有尊贵的意思. 어, 노란색은 이제 존, 존귀함을 귀, 어, 귀중함 그런 뜻을 담고 있다. 다음, 你看中国皇帝的衣服都是黄色的. 어, 당신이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의 황제의 옷은 다 노란색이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 사람들이 노란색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황제의 어떤 그런尊贵함, 존귀함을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황금색, 금, 돈과도 관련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黄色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에요. 但是如果说那呃如果说哪本书是黄色的，肯定要不得。 하지만 어떤 어, 책이 어, 黄色的라고 한다면 어, 그 책은 어, 뭐 要不得, 그 책은 원해서는 안 된다, 가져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至于黄色电影会更会受到批评或禁止. 그리고 어, 노란색, 어, 黄色电影, 황색 영화에 관해서는 더욱더 그것을 어, 쇼, 만약에 黄色电影을 본다고 한다면 그것은 더욱더 비평을 받거나 금지가 된다. 어. 다음, 어, 而英语 하지만 영어에서는 把这类电影说成蓝色电影, 남색 영화라고 한다. 자, 그러면 黄色 중, 왜 黄色가 이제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가 하면은 이제 원래 영국에서 잡지 이름이 이제 뭐 어, 옐로우 페이퍼라는 그런 잡지가 있었는데 그 잡지가 이제 다른 잡지사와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엄청 선정적인 자극적인 그러한 표지로 이제 그 장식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십구 금, 십구 금과 관련된 표현입니다. 黄色. 음. 그래서 어, 你喜欢什么颜色랑 我喜欢黄色 하면 조금 놀림 받을 수도 있는 네, 그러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제 십구 금 영화는 어, 黄色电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어쨌든 黄色가 나쁜 의미로 쓰일 때는 십구 금과 관련된 것이라는 것을 알아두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아래는 汉语用黑字黑字组成的词语好像都不太好. 어, 중국어에서 흑자와 관련된 어, 어휘들은 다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像黑心, 어, 黑心 혹은 黑社会,黑心,黑社会,黑手,黑市等 이것과 같이, 그러니까 黑心 등과 같이 都与丑恶和犯罪连在一起, 모두 추악함과 범죄와 연결되어 있다. 어, 都和什么连在一起, 모두 무엇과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黑心,黑社会,黑手,黑市 이 밖에도 黑와 관련된 이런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들은 엄청 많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불법 그런 차량, 黑车, 네, 등록되지 않은 그런 불법 차량, 어, 黑车라고 하죠. 黑车. 그리고 심지어 이제 좀 안 좋은 표현이기도 한데 중국의 이제 개, 그 산아 제한 정책 하기 전에 이제 아이를 낳고 더 아이를 더 낳고 만약에 벌금을 내지 못하면 그 등록을 못하게 되잖아요. 호적에 등록을 못하게 되는 그런 아이들, 호적이 없는 아이들을 한마디로 黑孩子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좀 나쁜 표현, 다 나쁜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그 정도로 이제 黑라는 것은 중국어에서는 이제 나쁜 의미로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黑와 관련된 건 이제 거의 다 부정적인 의미이고 이제 이 밖에도 엄청 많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주로 쓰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요 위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뒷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要说一个人心太黑，那大家肯定都不喜欢他. 만약에 한 사람의 마음이 검다라고 한다면 어, 大家 다, 어, 여러분들은 아마도 都不喜欢他, 아마 다 싫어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심보가 나쁘다는 뜻입니다. 心太黑. 그 다음에 要说哪家商店或呃饭店是黑店，你可以呃你可千万离它远一点。 네, 黑店이라는 표현은 지금도 엄청 이제 불법적인 그러한 가게를 운영하는 가게로 이제 많이 쓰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가게가 상점, 어떤 상점 혹은 식당이 黑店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당신은 이제 정말 멀리 해야 한다. 千万 절대로 绝对라는 뜻입니다. 千万绝对要 어, 离它远一点 멀리 해야 된다. 그 다음에 至于很多外国人喜欢喝的黑茶 그리고 많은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블랙티에 관해서는 汉语偏偏不叫黑茶，而叫红茶. 중국어에서는 어, 不叫红茶,黑黑 어, 黑茶라고 하지 않고 어, 홍차라고 부른다. 음. 그 다음에 어, 绿色,绿色是让人喜欢的颜色. 초록색은 어, 사람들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깔이, 색깔이다. 现在市场很多市场上出现了不少绿色食品。绿 어, 지금 시장에 많은 녹색 식품이 등장했다. 출현했다. 绿色食品当然不一定是不一定都是绿颜色的. 어, 물론 녹색 식품이라고 해서 다 색깔이 파란 것은 아니다. 然后而是说它 어, 어, 색깔이 파랗다라는 것은 아니라 어, 而是说它没有污受到污染，对健康有好处. 그러니까 환경에 오염되지 않고 건강에 유익한 것이다. 그다음에 中国 어, 그래서 绿色食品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초록색 초, 색깔이 이제 파랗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 오염이 안 된 그런 건강에 유익한 그러한 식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만약에 绿色食品 이렇게 해석하라 한다면 이제 이렇게 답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不是而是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생각이 안 나시면 그냥 뒷부분만 쓰셔도 됩니다. 음. 绿色食品指的是没有受到污染的，嗯，污染的东西，食品， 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中国有个口号叫绿化祖国. 중국에 어, 绿化祖国라는 구호가 있는데 要是这么大个国家到处一片绿绿色，一定会像花园一样美丽. 만약에 어, 전 중국이 진짜 온통 초록색이라면 어, 정말로 어, 예쁠 꽃 어, 화원처럼 예쁠 것이다. 그 다음에 有意思的是 재미있는 것은 中国男人都不愿意戴绿帽子。为什么呢? 어, 중국 남자들은 모두 어, 녹색 모자를 쓰는 것을 두려워한다. 어, 싫어한다. 为什么呢? 왜일까요? 原来中国人把妻子有外遇叫做戴绿帽子. 왜냐하면 중국에서 중국 사람 어, 중국 사람들은 아내가 바람 피운 것에 대해서 어, 초록색 모자를 씌웠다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제 戴绿帽子라고 하는 것도 이제 이게 설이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신빙성이 이제 높은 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옛날에 어떤 그 <clears throat> 아내가 남편이 어 이제 바람을 피우고 있었는데 남 이제 그 바람을 피운 남자하고 약속을 했어요. 이제 우리 남편이 이제 출장을 가면 이제 본인이 초록색 두건을 쓰겠다. 그러면 우리 집으로 와라라고 이제 언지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남, 그래서 이제 생겨난 것이 바로 戴绿帽子입니다. 남편이 이제 바람 출장 갔으니까 이제 집으로 와라. 이제 바람 피우는 그러한 장면을 암시하는 그러한 단어로 이제 정착이 된 거죠. 근데 이제 물론 중국 사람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이제 戴绿帽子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 가시면은 绿帽子 어, 쓰면 이제 다 웃는다라는 그런 설이 있죠. 이제 중국 사람들은 안 쓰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 때문에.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绿色도 이제 좋은 의미가 있고 부정적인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이 黑色 이외에는 거의 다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죠. 이러한 색깔들이. 그 다음에 이어서 볼게요. 如果你看过京剧，可能会对京剧的脸谱产生兴趣. 음, 만약에 당신은, 당신이 경극을 본 적이 있다면 아마도 경극의 그 脸谱, 그 가면, 가면에 대해서, 어, 탈에 대해서, 탈이죠, 탈. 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것이다. 这些脸谱就是用不同的颜色来表现不同的人物性格. 이러한 그 탈은 바로 서로 다른 색깔로 다른 사람, 어, 사람들의 서로 다른 성격을 드러내고 있다. 어, 여기에서 이제 표현은 就是用什么来用什么来表现什么 이런 표현을 기억하시면 돼요. 무엇으로 무엇을 드러내다, 표현하다.
그 다음에 어, 红红脸象征忠诚. 그러니까 빨간색 얼굴은 충성함을 상징하고, 다음 黑脸 검은색 얼굴은 이제 정직함을 상징하며, 다음 黄脸 노란색 얼굴은 表示忠厚 중, 어, 충, 충성, 충성심과 그 다음에 그런 소박함을 이제 드러낸다. 그 다음에 어, 蓝色蓝色表示勇敢 그리고 남색은 용감함을 표현한다. 要是舞台上出来一个白脸 만약에 이제 무대에 하얀색 얼굴이 등장한다라면 连孩子都会说坏蛋出来了. 이제 하얀색이 등장하면 애, 아이들마저 이제 나쁜 사람이 등장했다라고 예친다. 그러니까 그만큼 白脸은 이제 교활함 그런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可见 어, 보았듯이 从这些意 어, 从这些意思的颜色词语里可 어, 还可以了解一些文化知识. 이러한 색깔과 관련된 어휘를 통해서 이제 문화 지식을 파악할 수가 있다. 음. 네. 그리고 白와 관련된 여기는 단어는 별로 나오지가 않, 나오지 않았는데 白도 이제 많이 쓰죠. 이제 대표적으로 어, 우리 관용어 어, 관용어에서 배웠죠. 小白脸 기억나시나요? 네. 네. 小白脸,白面书生 이러한 표현들. 백면서생은 한국어에서도 쓰는 거죠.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러한 선비의 모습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을 小白脸 혹은 白面书生이라고 합니다.